5분만 걸어도 뱃살이 줄어드는 걷기 루틴. 뱃살 줄이고 싶은데 운동이 부담된다면 오늘 알려드리는 뱃살 걷기 5분 공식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매일 챙겨드릴게요. 구독으로 함께하는 백년건강교실입니다. 걷기는 단순한 유산소가 아니라 전신 근육, 복근, 호흡 근육을 동시에 써서 내장지방 태우기에 아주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첫 1분 준비 걷기. 평소보다 조금 빠른 속도로 걸으며 자세를 바로잡습니다. 허리 세우고 턱 당기고 복근 살짝 조이기. 둘째 1분 팔 크게 흔드는 파워 워킹. 팔 흔들기가 복근 옆구리를 깨우는 핵심입니다. 셋째 1분 계단 언덕 또는 제자리 무릎 올리기. 가벼운 경사만 있어도 연소량이 2배 가까이 증가합니다. 넷째 1분 오늘 루틴의 하이라이트. 숨이 조금 찰 만큼만 최대 속도로 걷습니다. 이 1분이 내장지방을 강하게 태우는 구간입니다. 마지막 1분 천천히 걸으며 마무리. 복식호흡으로 산소를 충분히 넣어 연소를 정리하세요. 운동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오늘부터 5분만 걸어보세요. 2주면 허리둘레가 달라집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가 이어집니다. 아래 영상을 클릭해보세요.